자, 입구만 있고 출구는 없는 입덕 전문 방송 아이돌 라디오 시즌 2. 네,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들 형원 그리고 주헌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자, 몬스타엑스의 찰떡케미 자기즈이자 아이돌 라디오의 진행 천재 채꿀디의 찐사랑을 확인해보는 시간입니다. Love Gambler 00 채꿀디 뱅. 채꿀디 뱅.
자, 우리 제로 제로 채꿀디뱅 하기 전에 많은 분들이 메시지를 보내주셨는데, 자, 형원아 마카롱 한입마님, 곡 얘기를 들을수록 더욱더 그 곡에 몰입하게 되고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네네. 메시지. 네.
이게 확실히 이제 어떤 마음으로 썼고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가를 듣고 이렇게 듣게 되면은 좀 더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영화 볼 때처럼.
그렇죠. 더 곡이 확 오죠, 느낌이.
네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내 마지막 사랑 꿀채님. 초동 30만 장 넘은 거 축하해요. 네, 축하합니다. 자, 그리고 유육님, 꿀디의 LOVE 데모에 있는 임창균 랩 찢어라. 이거 듣고 싶다.
제가 이거 그 쇼케이스에서 한번 잠깐 맛을 보여드렸는데,
네.
임창균 랩 찢어라.
저거야.
<laughs> 찢어라 이거잖아요.
임창균 이게 가이드요.
네.
그 누가 그 음악에 입힌 거,
임창균 랩 찢어라. 임창균 랩 찢어라.
네.
그 누가 그 음악에 입힌 거 그 우리 같이 들었잖아요.
네.
같이 들었잖아요.
네.
정말 칼박으로 했더라고요.
진짜 너무 똑같이 해가지고, 예, 그게 제가 창균이 랩 찢어라, 창균이 랩 찢어라, 창균이 랩 찢어라, 창균이 랩 찢어.
<laughs> 그리고 거기도 해줘야죠. 창균아, 넌 여기 랩을 어떻게 쓸 거야? 이거 해줘야지.
아, 거기가 Stay with me, you gotta feel me 그 부분이에요. 자, 그 부분에 창균아 넌 랩을 어떻게 찢을 거야? 이렇게 해놨어.
그냥 들었는데, 너무 그쵸, 그쵸.
그게 그 데모 파일에 녹음이 돼 있죠.
정말 그걸 듣고 창균이가 어떤 생각을 했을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아, 근데 그때 <laughs> 진짜 창균이가 이제 그 파일을 받고 나서 뭐 답이 없었어요. 사실 답장이 뭐 없었는데, 아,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봐.
<laughs> 근데 너무 목소리가 귀에 꽂히니까 나는 멜로디가 생각이 안 날 것 같아요. 그렇게 들으면.
아, 이제 저는 그 구간이 이제 우리 IMC의 구간입니다라는 걸 이제 얘기해 주려고 한 건데, 이제 같이 작업하는 형들도 야, 너 이렇게 하면 약간 이거 너무 꽂힐 것 같다.
그러니까 너무 꽂힐 것 같았어요.
이게 뭔가 메이드가 안 될 것 같다 했는데 역시 IMC도 천재인지라.
근데 그거를 바로 생각이 안 나게끔, 전 특히 그 파트 좋아하거든요.
네.
아, 무, 이 파트 있잖아요. 아, 아.
여기 소리를 코에 모아야 돼. 아, 어, 아, 너.
이렇게 코에 모아야 돼.
너무 섹시해.
너무 섹시해요.
어떻게 그런 목소리를.
IMC만 할 수 있는 목소리.
그러니까요.
예.
그 파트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창균이 랩 찢어라. 창균이 랩 찢어라. 창균이 랩 찢어라. 창균이 랩 찢어. 창균아, 넌 랩을 어떻게 찢을 거야?
창균아, 넌 랩을 어떻게 할 거야? 이 부분인데 넌 어떻게 찢을 거야? 함 찢어볼래?
네.
그 누가 그 음악에 입힌 거 우리 같이 들었잖아요.
따다다다.